실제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사실은 철학자가 돼야 돼요. 인간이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가? 내가 왜 이 공부를 하지? 여기 이렇게 자꾸 되물어야 돼. 자기한테 질문을 던져봐야 돼. 그러면은 뭐 가볍게는 아, 나 지금 현재 무슨 일인데 이게 너무 괴로워서 이렇게 해서부터 시작을 해서 나는 이 모든 괴로움을 한번 벗어나 보고 싶어 해서부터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벗어나고 싶어? 지금 괴로우니까.
맞아요.
괴로우니까 벗어나고 싶은 거죠. 그러면은 그 괴로움에서 그럼 벗어나면 어떤 거예요? 그럼 잘 살잖아요.
네.
잘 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생존에 유리하게끔 우리는 진화를 해왔단 말이에요.
맞아.
네. 생각도 이 머리 쓰는 것도 그런 식으로 진화를 해갖고 왔단 말이에요. 환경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진화를 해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도 쓸 때, 그 최적의 그 생존 전략에 의해 갖고 이게 진화되어 온 거거든. 거기에 비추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왜 그러한가를 알게 되죠. 근데 이거를 생각을 않고 하니까 뭐 이건 됐네 저건 됐네 이렇게 자꾸 하는 거야. 이걸 딱 알고 나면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런 행위를 하는 거고 내가 왜 그런 행위에서 못 벗어날까? 어떤 생각 한 가지 패턴에서 못 벗어날까? 그럼 내가 거기 치중해가고 있다는 건 왜 내가 여기 치중하고 있을까? 이렇게 사유를 통해서 들어가도 돼. 그거를. 사유를 통해서 들어가더라도 내가 고유해지고 고유해지고 고유해지면서 사유를 통하고 들어가면은 그게 탁 방아차기 된단 말이에요. 그때는 안 되더라도 그렇게 사유를 해놓으면 언젠간 그놈이 그거하고 맞닿는 인연이 닿을 때 탁 터져버린다고. 그때 탁 깨달아. 아, 그것 때문에 그랬구나. 이렇게 그 순간에 그 날아가 버렸대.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해서 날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보림을 한다, 뭘 한다 하는 게 뭐를 깨닫는 게 아니라 감정을 날리는 거예요. 감정을 내려놓고 내려놓는다는데 내려놓는다는 게 의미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냥 감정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원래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원래대로 돌아가면 뭐 돌아가고 나면 그 다음에 감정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처처에 맞게, 그 처처에 맞게 쓰기만 하고 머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감정 와해하면 다 맹탕이 되는 줄 알아. 안 그래. <laughs> 안 그렇고 더 드라마틱하고 더 자기 삶을 리얼리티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남음이 없고 머무르지 않고, 응? 그렇게 할 뿐이지. 예. 그래서 너무 우리가 공부에 대해서 판타지가 있고 너무 도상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도상을 너무 많은 스님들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도상을 너무 심어서 견성이 어떠니, 뭐가 어떠니,
음.
음,
시비분별을 하지 말아라, 이런 걸로 다 너무 많이 해놔가지고 이런 공부를 하시는
어려워해요, 이 공부를.
분들이 보면은 되게 그런 거에 뭐 그 무의식을 정화한다라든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무의식을 정화하고 하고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감정만 와해시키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그분들은 또 그렇게 얘기를 듣고 공부를 하고 댕겼으니 내가 거기에 맞춰서 말은 해줄 수 있어도 사실 그런 게 다 필요가 없거든.
음, 음,
뭉퉁그려갖고 딱 특정을 딱 해버린 거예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감정 하나.
음, 음,
이것이 우리 인간의 정신 기전에 미치는 영향. 자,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시간성이라고 하는 것도 만들어졌고, 시간성이라고 하는 것도 만들어졌고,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상상력이 더 많이 만들어졌고,
맞아요.
음,
이것으로 인해서 너무 나쁜 기억을 더 많이 하게 되고, 우리가 인간들이 왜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이 있으면 왜 나쁜 기억만 더 많이 오래 기억할까요?
음,
생존하려고.
그럼 생존에 유리하려고.
음,
좋은 거는 기억 안 해도 별로 의미가 괜찮거든요. 근데 나한테 나빴던 기억들은 뭐냐면 내가 회피를 해야 되거든. 어떤 상황이 발발이 되면, 예, 방어를 해야 되니까 회피.
방어를 해야 돼.
그래서 인간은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이 더 많은 거예요. 그게 다 원인이 뭐냐면 다 생존에 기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존과 안전에 기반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떠나서 공부를 하는 것은 이게 토목공사를 안 하고 공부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네.
이거를 기반을 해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한다. 이거를 딱 생존이라고 하는 걸 갖다 딱 대입을 시켜놓고 여기서 출발을 해서 공부를 하면 해석이 다 되어져.
음,
해석이 다 되어지는데 이걸 배제하고서는 중간에 또 여기서 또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안 되는 게 많아요.
안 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생존을 두면은 되지 다.
돼요. 예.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몸뚱아리가 없으면은 우리가 그러잖아요. 근데 가끔 이런 질문을 하죠. 무슨 질문을 하냐면, 당신이 먼저요. 이 세상에 먼저 있었어. 당신이 먼저 나온 거야. 이 세상에 먼저 나온 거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보통은 어떻게 대답해 다른 사람?
음. 내가 먼저 나고 세상 나죠.
내가 이 우주가 옛날부터 있었기 때문에 내가 나왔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그렇죠.
아니, 제가 먼저예요.
이제 내가 먼저예요.
예.
내가 있어서 이 세상이 그려진 거지. 나한테는.
맞아요.
다른 사람한테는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려진 거고, 나한테만큼은 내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그려진 거예요. 내가 하나 나타남으로 해서 내 마음속에 내가 세상을 인식을 한 거거든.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그려진 거거든, 이 우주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없으면 나한테는 이 우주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반대로 얘기해가지고 나한테는 코로나19가 누구 때문이라고 하는 건 없지만 코로나19가 누구 때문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누구 때문에 있어요?
우리들로부터.
내가 있어서 있는 거죠.
예.
내가 없으면 코로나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그쵸.
모든 건 내가 있어서 이게 다 존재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물론 이제 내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 정의를 다시 이제 정의가 바뀌어지겠죠. 내가라고 하는 게 실체가 있는데 나냐, 실체가 없는 나냐, 이거는 이제 차치하고 이건 나중 문제고, 현재는 내가 이 몸에 몸뚱아리를 갖고 나와갖고 이 오감이라고 하는 감수기관을 통해서 세상을 인식한 것만 내 우주관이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그려낸 거지 세상이 있어서 내가 나온 게 아니라는 얘기지. 내가 없으면 나한테는 이 세상이 없는 거니까. 그죠?
그쵸, 선생님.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어서 우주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보고 듣고 느끼고 하는 걸 갖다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집을 지어놓은 거거든. 모아놓은 거거든요. 모아놓은 걸 모을 집자를 쓰잖아요.
네.
고집이라고 하잖아요. 집진 거예요. 이건 이제 온이라고 그러죠. 온. 이게 쌓을 온.
네, 네, 네. 무더기.
온. 무더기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묻어져 가지고 이것이 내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뜨개질 실을 그냥 막 이렇게 감으면 뜨개질 실이 이만하잖아요. 이만한데 사실 다 풀어보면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있을 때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사실 그거 같거든요. 무아라고 하는 게 사실 그거와 같아. 뜨개질을 풀고 나면 안에 아무것도 없어. 없는데 우리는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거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제 공부를 할 때, 그래서 이 생존이라고 하는 거를 항상 대입을 시켜서 이걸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뚱구름 잡는 거만 계속.
맞아요.